Oh, hello, Papa.
So sweet like a lemonade. Took time making you the minute maid. We can do something new, let me innovate. We can take it slow like we in a rain. So sweet like a lemonade. Took time making you the minute maid. We can do something new, let me innovate. Take it slow like we in a rain. Thought I could run aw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을에 산 옷들 잔뜩 보여드리려고 룩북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스튜디오 촬영을 몇 번 해보니까 여기가 너무 울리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찍을 때는 몰랐는데, 그래서 이번에 마이크도 새로 하나 장만했거든요. 최근에 꽂힌 느낌은 살짝 좀 무채색 계열이거든요. 약간 시크하고 깔끔한 무드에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약간 그런 무드로 가을 룩을 준비를 좀 해봤고요. 그리고 살짝 요새 demure look이라고 좀 깔끔한 그 느낌의 약간 formal한 단정한 느낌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 유채색 인간이 무채색을 좀 많이 가져온 이번 룩북 영상입니다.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 룩은 편안한 트레이닝 느낌의 스티치 팬츠와 가죽 점퍼 코디인데요. 이번에 엔조블루스가 가을 룩이 컬러면에서나 소재면에서나 힘을 좀 많이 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팝업에 구경을 갔다가 약간 좀 제 마음에 사로잡은 그런 가죽 자켓을 하나 발견을 해가지고 바로 데려왔습니다. 하늘 아래 같은 가죽 자켓이라는 건 없는 것 같은 게, 제 옷장에 가을 아우터 중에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가죽 자켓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Crack leather blouson 자켓이고 dark gray 컬러라서 은은하게 보이는 crack 느낌이 빈티지한 무드를 뽐내고 있어요. 제가 한번 툭 걸쳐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 가격도 할인 쿠폰 먹이면 한 십만 원 중후반대 정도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아우터 핏의 면모를 고루 갖추고 있었고, 소매 기장감이나 품의 너비가 이너를 도톰하게 입어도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민더리의 트레이닝 팬츠. 두꺼운 원단감으로 조금 빳빳한 느낌의 각 잡힌 조거 팬츠거든요. 민더리가 시즌마다 트레이닝 팬츠를 계속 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시즌이 바뀌면 한 번씩 찾아보거든요. 이번 포인트로는 사이드 big pocket 디테일과 화이트 스티치 디테일이 포인트입니다. 오버사이즈 fit으로 안쪽 string을 조절을 하면 좀 볼륨감 있는 실루엣으로 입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입은 룩입니다. 제가 어제 따끈따끈하게 출시된, 발매된 미스치프 신상을 구경을 하고 왔어요. 매장에서. 아직 release 된 게 많이 없어가지고 매장에서 볼 수 있는 게 조금 한정적이었는데, 그러다가 quality 좋은 니트를 하나 발견을 했지 뭐예요. 이번에 팬츠도 좀 제 스타일이 많았는데 매장에는 팬츠가 많이 안 깔려 있었어요.
우선 이 니트는 유니섹스 제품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저는 그래서 M으로 구매를 했고요. 그레이랑 블랙 컬러 배색이 적절하게 배색되어 있으면서 코튼 아크릴 혼방으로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길이감이 꽤 있는 제품이라서 레깅스 팬츠나 약간 숏한 기장감의 하의랑 매치해도 너무 예쁘죠. 함께 매치한 제품은 민더리의 언밸런스 스커트이거든요. draping이 시원하게 들어가 있어서 약간 마치 상의를 허리에 좀 두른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스커트입니다. 약간 보헤미안 무드의 느낌도 나면서 캐주얼한 소재감으로 스타일리시하게 코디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부츠랑 코디를 같이 했을 때 더 예쁜 스커트예요. 이번에 또 자라도 가을 신상이 나왔잖아요. 제가 약간 매 시즌마다 자라에서 찾아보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게 부츠나 뭐 플랫 슈즈, 약간 슈즈 쪽을 좀 꼭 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부츠를 이번에 검색하다가 제 눈에 확 들어와 버린 아이입니다. 요 스웨이드 부츠인데 제가 이런 핏의 부츠를 몇 년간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핏이 좀 자칫 잘못하면 종아리 쪽 부분이 좀 더 두꺼워 보이거나 아니면 비율 자체가 약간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서 제가 뭘 살까 하다가 계속 늦춰진 그런 아이템인데 이번 자라 부츠 핏이 진짜 기깔나게 나온 거예요. 가격대는 조금 있었는데 이런 버클 디테일과 퀄리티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부츠 러버로서 하나쯤 소장하기 좋을 것 같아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는 다크한 브라운 컬러인데 살짝 와인 컬러 느낌이 나면서도 좀 짙은 어두운 브라운이고요. 이 다크한 느낌이 가을, 겨울에 매치하기에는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룩입니다. 그레이 니트랑 버뮤다 팬츠를 같이 코디해줬어요. 지금 제가 영상에서 입고 있는 요 니트거든요. 이번 다이애그널 가을 시즌 제품이 이쁜 게 정말 많이 쏟아져 나왔잖아요. 매장에 구경 갔다가 정말 한 바가지 쇼핑을 하고 왔는데 그중 골라본 가디건은 요 제품입니다. 클로징 했을 때랑 오픈했을 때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클로징해서 입으면 포멀하고 단정한 느낌인데 오픈해서 입으면 스타일리시한 느낌? 울 알파카 소재를 사용해서 보온성을 올린 니트 제품인데 가볍게 걸치기 좋은 그런 두께감이에요. 이게 막 엄청 두께감이 있는 편은 아니라서 약간 좀 얇은 가디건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다만 알파카 소재 특유의 살짝 까슬리는 느낌이 나요. 맨살에 입었을 때는. 제가 오늘 맨살에 입고 있어가지고 살짝 조금 그런 느낌이 있는데 좀 약간 이런 게 거슬린다 하시는 분은 이너를 꼭 착용하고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크라인에는 스트랩이 있어서 목에 묶어주거나 아니면 늘어뜨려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룩의 포인트도 다이애그널 제품인데 벨트의 용도보다는 멀티 스트랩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스웨이드 끈에 비즈 실버볼을 이런 식으로 불규칙하게 이렇게 배치한 그런 벨트예요. 핏을 조절하고 싶거나 아니면 단조로운 코디에 포인트를 줄 때 활용을 하기 좋고요. 저는 약간 좀 이런 작은 아이템으로 새로운 룩의 느낌을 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 보이면 저는 꼭 사는 편입니다.
네 번째 룩입니다. 이번 코디는 다이애그널에 대한 저의 애정이 완전 담겨있는 그런 룩입니다. 이번 시즌에서 가장 처음으로 제 눈을 사로잡은 니트인데요. 이런 독보적인 포도 버건디 컬러를 보고서는 진짜 안 살 수가 없었던 그런 제품이었어요. 부드럽고 보온성 좋은 울 캐시미어를 혼용한 브이넥 니트고 살짝 아방하게 떨어지는 오버핏입니다. 다이애그널 로고 각인이 들어간 포인트 장식도 여기 있고요. 레이어드용으로나 단독으로 착용했을 때 컬러 하나로 분위기를 확 잡아주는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요 미니 가죽 스커트, 플리츠 라인에 스터드 디테일이 박혀있는 디자인입니다. 진짜 저 이거 보고 너무 예뻐서 소리 질렀잖아요. 저한테는 좀 많이 짧아서 팬츠나 스커트의 벨트처럼, 그러니까 약간 벨트 용도처럼 레이어드 해줄 용도로 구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활용도가 좋아서 저는 other 컬러인 화이트도 구매를 할까 말까 지금 좀 고민 중이거든요. 그리고 함께 매치한 요 antique한 벨트입니다. 작년부터 제가 좀 벨트 코디에 완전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벨트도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던 그런 벨트였다. 제 마음을 너무 울려버린 벨트여서 여러분들한테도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예쁘고 너무 예쁩니다. 양옆으로 두 개의 버클 디자인이라서 사이즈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다방면으로 코디하기에 너무 좋은 꿀템이라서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코디입니다. 이번에도 다이애그널 풀착장 코디인데요. 한쪽 어깨가 언밸런스하게 노출되는 long sleeve top이에요. 비대칭으로 떨어지는 기장감이라서 옆구리가 좀 시원하게 보이기도 하고 그런 느낌? 컬러가 좀 다크한 그레이라서 웨스턴 느낌의 팬츠나 스커트에 매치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홈페이지의 모델 컷으로 봤을 때는 제가 처음에는 막 크게 와닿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실물로 딱 입었을 때 그 약간 여리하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같이 매치해준 스커트는 이것도 처음에는 살 마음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 착장으로 직원분이 추천을 해줘서 입어봤는데 아 너무 예쁜 거야 이것도. 미디 기장감의 low rise 스커트이고 상세 컷을 보니까 트레이닝 팬츠 위에 레이어드처럼 입어서 약간 핀터레스트에 나오는 힙한 언니처럼 그렇게 무드를 연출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플랫 슈즈도 하나 장만을 했거든요. 이렇게 생긴 앤아더 스토리즈의 플랫 슈즈입니다. 제가 플랫 슈즈는 이번 올해 조금 꽂혔던 아이템 중에 하나였는데 블랙 플랫 슈즈를 꼭 하나쯤은 사고 싶었어요. 근데 좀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디자인이 잘 없고 아니면 막 너무 비싸거나 이래서 좀 뭘 살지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앤아더 스토리즈를 보다가 플랫 슈즈가 하나 있는 거예요. 이게 약간 좀 반딱반딱거리는 그런 느낌의 유연한 가죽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좀 옥죄는 느낌이 별로 없었고, 그리고 너비감 있는 버클 스트랩이 뭔가 chunky한 느낌을 주면서 확 끌리더라고요. 실물을 보고 신어보니까 생각보다 더 편해서 daily로 신어주기 좋을 것 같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디예요. 이건 조금 모던한 느낌이면서 직장인분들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좀 편안한 daily look인데, 왠지 모르게 이번 가을에는 살짝 차분한 느낌으로도 입고 싶더라고요. 기본 가을 가디건 중에 제가 좀 되게 normal한 standard 그런 가디건은 없었거든요. 근데 그로브 스토어 팝업을 갔다가 이 가디건을 발견해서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깨산이 좀 있는 편이라서 좀 잘못 입으면 약간 억강이 되거든요. 이 제품은 standard fit에 넥라인도 적당해서 정fit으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가죽 토트백! 지금 제 옆에 있는데 요 가죽 토트백입니다. 제가 지금은 이렇게 주렁주렁 뭘 달아놨는데 아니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보부상 백으로 딱인 제품이에요. 요즘 big bag에 점점 눈이 가는데 그러던 찰나 quality 좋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의 가방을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우선 전면에 이런 벨트 디테일 같은 스트랩이 너무 제 스타일이었고요. 화이트도 gray도 아닌 그 어딘가 약간 미지근한 미색이라서 컬러감에 있어서도 약간 독보적인 느낌이랄까? 기본 팬츠와 top을 매치했을 때도 가방 하나로 포인트 주기 딱 좋은 토트백이에요. 마지막으로 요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MEENDERI 제품의 이번 가을 시즌 new 액세서리입니다. 작년에도 민더리에서 이 스카프가 엄청 인기가 많았거든요. 저도 이거 blue랑 red 컬러 두 가지는 소장을 하고 있는데 이번 시즌에도 열화와 같은 그런 관심으로 other 컬러가 하나 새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라벤더와 plum 컬러의 배색이라서 가을, 겨울에 포인트 주기 딱 좋은 액세서리고요. 엄청 소프트하고 퍼 원사의 특유의 폭닥함이 느껴지기 때문에 단조로운 look에 포인트를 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의 가을 패션 하울을 준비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의 가을룩 쇼핑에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